감찰해라. 그래가지고 다 감찰해. 근데 내가 경험해 보니까 나는 왜 빨리 쉽게 던졌냐면 나는 생각을 단조롭게 해요. 난 여러분처럼 막 머리 굴리고 복잡하게 생각 안 해요. 어떨 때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고 나를 못 넘을 고개를 이렇게 딱 시험지를 갖다 놓으면은 <clears throat> 내가 생각 정돈을 이렇게 해봐요. 첫째, 하나님은 실력이 있어 없어요? 전능하신 하나님이지. 말씀 한마디로 뭐예요? 천지를 창조했지요. 그지요? 그때 하나님, 지금 하나님 똑같거든. 그지요? 근데 왜 하나님이 자꾸 나한테 말이야, 하나님 직접 하면 될 텐데 왜 나한테 자꾸 이걸 시킬까? 그것도 힘든 일을 왜 시킬까? 그럴 때 생각을 정돈해 보니까 아하, 주님이 나를 떠보는구나. 떠봐. 뭐 하는구나? 내 믿음을 시험하는구나. 어차피 주님이 하라고 뭔 말을 하면 그 모든 일도 주님이 다 하신다고. 나는 내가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만 하나님이 달아보려고 그러는 거거든. 근데 이 생각을 못하고 우리는 하나님과 머리싸움을 자꾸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게 못 던져요. 그래서 나는 철학이 있어요. 내가 신앙생활 철학은 뭐냐? 이해가 안 될 때 나 이래봐요. 에이씨, 더러웠어. 엄마 뱃속에서 유산됐다고 치자. 엄마 뱃속에서 유산됐으면 내가 이런 세상을 볼 수 있어 없어요? 없잖아. 엄마 뱃속에서 유산된 인간들이 얼마나 많어. 근데 나는 그동안에 나이가 60 넘어 70까지 내가 산 것만 해도 감사하지. 오늘 죽어도 괜찮아. 엄마 뱃속에서 유산됐다고 치자. 그러면 못할 일이 없어. 뭐든지 쉽게 보여버려. 요것만 딱 하고 난 죽는다. 난 요것만 딱 하고 난 세상을 죽어도 후회 없다. 지금까지 산 것만 해도 감사. 이러니까 모든 고개를 다 넘게 되더라고. 이걸 계산하고 따지고 또 하나님하고 자꾸 이 신경전 벌이면 아무 일도 못하겠더라고. 여러분도 좋다면 이걸 내 걸 수입해 가십시오. 조금 힘들다, 주님 따라가기 힘들다 할 때는 예이씨, 엄마 배에서 유산됐다고 치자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감사한 거예요. 감사해. 아멘이요. 지금도 이럴수면 우리 애들 다 컸지 뭐. 이제 난 애들 다 전환.
Makes you wonder.